자, 자신 있습니까? 아, 자신 있습니까? 아, 기본 점수. 아, 자신 있습니까?
네!
자, 두 팀에게 십 점씩, 십 점씩. 일단 마음에 자신이 돼야 돼, 그렇죠? 자, 십 점씩 주세요.
마음, 마음.
자,
은이에요. 많이 이기는 팀이요.
자, 이제 선생님이 붙일 때 준비, 준비, 좀만 더 크게.
어, 돌려도 돼.
아니야, 준비, 준비, 아니야, 아니야, 준비, 준비.
시작! 시작!
아직 아직 안 했어요. 준비. 선생님이 시작하면 시작이에요. 엄마 떠주세요.
아, 괜찮았대.
준비. 시작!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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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!
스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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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가만, 가만, 가만.
멈춰야 돼요. 다 떨어졌어.
가만히.
다 떨어졌어.
자, 이쪽 팀 빵점! 자, 이쪽 팀은 자, 이십, 삼십 점, 삼십 점, 육십 점, 육십 점.
아니 근데 여기 밑에 떨어진 거 한 개 우리 예인이 거. 육십 점. 여기 예인이 저기 한 개.
예인이는 오재승입니다. 오재승이.
다 했어요.
예인이는 어, 오십, 구십, 구십, 백오십, 백팔십.
다 떨어졌어요. 웬일이야?
서하는, 서하는,
아니 나 옷이 잘 떨어지는데. 그니까 오세승리다 오세승리.
서하는, 어, 이십, 오십, 삼십, 삼십, 팔십,
아이씨.
백십, 백십 점, 백십 점.
백십.
자.
아,